안녕하세요. 이야기별입니다. 오늘 작품은 어느 어머니의 노래입니다. 어머니와 아이, 신과 운명에 관한 안데르센 작품입니다. 이 이야기는 초고와는 다르게 결말이 비극적인데요. 안데르센이 영국 독자들에게 바친 헌정작이라고 합니다. 당시 영국인들은 찰스 디킨스를 통해 멜로드라마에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비극적 결말을 선택했을 거라고 저자 마리아 타타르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낙영 님이 옮겨주시고 현대 지성사에서 펴낸 책 주석 달린 안데르센 동화집에 실려있는 작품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럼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귀로 읽으시고 저는 소리로 읽겠습니다. 한 어머니가 아이의 침대 곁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아이가 죽을까 두려워 슬픔에 잠겨 있었다. 아이는 매우 창백했고 작은 두 눈을 감고 있었다. 아이의 숨소리는 약했지만 이따금 숨이 차 깊은 숨을 내쉬곤 했다. 그러면 어머니는 어린 아이를 더욱 슬픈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우울한 표정의 노인이 커다란 말 담요처럼 보이는 것으로 몸을 감싸고 들어왔다. 담요는 그를 따뜻하게 해 주었고, 쌀쌀한 겨울 날씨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바로 그것이었다. 바깥에 모든 것이 얼음과 눈에 덮여 있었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얼굴이 얼얼했다. 노인은 추위에 떨고 있었다. 아이가 잠시 잠들어 어머니는 노인에게 대접할 맥주를 냄비에 담아 난로에 얹었다. 노인은 요람을 흔들기 시작했고, 어머니는 그옆 의자에 앉았다. 어머니는 숨 쉬기 힘들어 하는 병든 아이를 바라보다가 아이의 작은 손을 잡았다. 아이는 죽지 않겠지요. 그렇죠? 선한 하느님께서 아이를 데려가시지 않을 거예요. 노인은 다름 아닌 사신으로 기묘하게 고개를 끄덕여 "그렇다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다는 것 같기도 했다". 어머니는 고개를 숙였고 야매의 눈물이 흘러내렸다. 어머니의 머리가 무거워졌다. 사흘 밤낮을 어머니는 눈 한번 붙이지 못했고, 이제 졸기 시작했지만 그것도 잠시였다. 그녀는 화들짝 놀라더니 오싹한 느낌에 잠에서 깼다. 그게 뭐였지? 어머니는 이렇게 말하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노인은 사라졌고 아이도 역시 떠났다. 사신이 아이를 데려간 것이었다. 구석의 낡은 시계가 윙윙거리며 돌고 있었다. 둔탁한 소리를 내며 묵직한 추가 바닥에 떨어졌다. 쾅 시계가 멈췄다. 가엾은 어머니는 아이 이름을 부르며 집에서 뛰쳐나갔다.눈 내린 바깥에서 어머니는 길고 검은 옷을 입은 여자를 보았다.그 여자가 말했다.사신이 당신 집에 있었어요.그가 품에 당신 아이를 안고 달려가는 모습을 방금 봤어요.그는 바람보다 빨리 움직이고 가져간 것은 절대 돌려주지 않아요. 어느 쪽으로 갔는지 알려주세요. 어머니가 부탁했다. 어느 쪽인지만 알려주시면 제가 찾을게요. 제가 길을 알아요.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말했다. 하지만 말해주기 전에 당신이 아이에게 불러주었던 노래를 모두 불러야 해요. 전 밤의 여신이고 자장가를 좋아하거든요. 자장가를 자주 듣지요. 당신이 그 노래를 불렀을 때 당신 눈물을 보았어요. 다시 불러드리겠어요. 전부 다요. 하지만 지금은 곤란해요. 서둘러 아이와 사신을 따라잡아야 하거든요. 밤은 말없이 가만히 있었다. 어머니는 내내 손을 비틀고 울면서 노래를 불렀다. 그녀는 많은 노래를 불렀지만 그보다 더 많은 눈물을 흘렸다. 마침내 밤에 여신이 말했다. 어두운 소나무 숲으로 들어가세요. 사신이 아이와 함께 그리로 갔습니다. 깊은 숲 속에서 어머니는 갈림길을 만났지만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수 없었다. 길이 갈라지는 자리에 산사나무 덤불이 자라고 있었다. 겨울이라 나뭇잎도 꽃도 없었고 나뭇가지는 서리로 덮여 있었다. 사신이 내 아이를 데리고 여길 지나가는 걸 봤나요? 네, 봤어요. 산사나무 덤불이 말했다. 하지만 절 가슴에 품어 따뜻하게 해주지 않는다면 그가 어디로 갔는지 알려주지 않겠어요. 추워서 죽을 것 같아요. 얼어붙고 있어요. 어머니는 산사나무 덤불을 가슴에 품어 따뜻하게 해주었다. 그 가시가 어머니의 살에 너무 깊이 박혀 붉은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 산사나무 덤불은 슬픈 어머니의 가슴이 너무 따뜻해 그 추운 겨울밤에 푸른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웠다. 그리고 산사나무 덤불은 어머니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려 주었다. 곧 어머니는 큰 호수에 다다랐는데 거기에는 큰 배도 나룻배도 없었다. 호수의 언 얼음은 너무 얇아 그 위로 건널 수 없었고 물이 녹아있지도, 얕지도 않아서 걸어서 건널 수 없었다. 하지만 아이를 찾으려면 어머니는 호수를 건널 방도를 찾아야 했다. 어머니는 허리를 숙이고 호수의 물을 다 마셔버리기로 했다. 인간의 힘으로는 할수 없는 일임을 알고 있었지만 말이다. 불은한 어머니는 기적을 바라고 있었다. 그건 소용없을 거예요. 호수가 말했다. 대신, 우리 둘이서 거래를 하면 어때요? 나는 진주를 모으는데, 당신의 눈동자는 그간 본것중 가장 맑은 진주로군요. 눈물을 흘려 당신 눈을 빼 내게 준다면, 사신이 나무와 꽃을 돌보는 저 커다란 온실로 데려다 주겠어요. 나무 한 그루 꽃한 송이가 다 인간의 생명이랍니다. 오. 아이만 찾을 수 있다면 뭐든 드릴게요. 어머니가 울먹이며 대답하고는 더욱 크게 울었다. 어머니의 눈이 호수 바닥에 가라앉더니 값진 진주 두 개로 바뀌었다. 호수는 어머니를 근에 태우듯이 들어 올렸고 어머니는 하늘을 훌쩍 날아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기묘한 집이 서 있는 호수 반대편에 닿았다. 그 집은 몇 마일에 걸쳐 매우 길게 뻗어 있었고 숲으로 뒤덮인 동굴 많은 산인지 아니면 망치질을 해서 지어 놓은 건물인지 알수 없었다. 불운한 어머니는 눈을 잃었으므로 그것을 볼수 없었다. 내 어린 아이를 데려간 사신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어머니가 물었다. 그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요. 무덤을 돌보며 자신의 거대한 온실을 돌보고 있던 노파가 말했다. 어떻게 여기까지 찾아온 건가요? 누가 도와주던가요? 선한 하느님께서 저를 도와주셨어요. 너무나 자비로운 분이시죠. 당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 아이를 찾을 수 있나요? 어느 아이가 당신 아이인지 알수 없구려. 더군다나, 당신은 앞을 보지 못하니 오늘 밤 많은 꽃과 나무가 시들었어요. 사시는 곧 돌아와 그것들을 옮겨 심을 겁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모든 인간에게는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제각기 생명의 나무나 꽃이 있지요. 여기 있는 꽃과 나무는 보통의 식물과 똑같아 보이지만 심장이 뛰고 있어요. 아이의 심장도 뛵니다. 당신은 아이의 심장 소리를 알고 있지요? 잘 들어보시오. 어쩌면 알아들을 수도 있을 테니까. 그밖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준다면 내게 뭘줄 거요? 제겐 들릴 것이 없네요. 하지만 당신을 위해 세상 끝까지라도 가겠어요. 불운한 어머니가 말했다. 거기엔 내게 필요한 것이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길고 검은 머리를 줄수 있겠구려. 얼마나 아름다운지 내 마음에 꼭 드는군요. 보답으로 내흰 머리를 줄게요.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 그거면 될까요? 기꺼이 드리겠어요. 그러더니 어머니는 아름다운 검은 머리채를 내놓았고, 노파의 백발을 받았다. 그들은 함께 사신의 커다란 온실로 갔고, 그곳에는 놀랄 만큼 많은 꽃들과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다. 유리 종 아래는 섬세한 히아신스가 있었고, 그 주위에는 커다랗고 튼튼한 모란 꽃이 있었다. 그곳에는 수초도 자라고 있었는데, 잘 자라는 것도 있고, 피실거리는 것도 있었다. 그 위에서 물뱀들이 쉬고 있었고, 검은 개들은 줄기에 다닥다닥 붙어 있었다. 야자수와 플라타너스 참나무들이 보였다. 파슬리와 향기로운 백미향도 함께 자라고 있었다. 나무와 꽃은 저마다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모두 중국, 그린란드, 혹은 세계 다른 어딘가에 아직 살아있는 사람의 생명이기 때문이었다. 뿌리가 담겨있는 작은 화분을 깨뜨릴 것 같은 커다란 나무들도 있었다. 소중한 보살핌과 비옥한 흙, 이끼 많은 환경에 심어 놓아도 잘 자라지 못하는 가엽은 작은 꽃들도 있었다. 슬픈 어머니는 가장 작은 식물의 허리를 구부리고 그 심장 소리를 들었고 수백만 송이의 꽃 가운데 아이의 소리를 알아냈다. 바로 이거예요. 어머니는 시들어 한쪽으로 철량하게 기울어진 작고 파란 크로커스 꽃을 향해 손을 뻗으며 말했다. 그 꽃을 만지지 말아요. 노파가 말했다. 여기 가만히 있어요. 사신이 곧 돌아올 테니 그가 저 꽃을 뽑아버리는 걸 막을 수 있다오. 다른 식물들을 뽑아버린다고 협박해요. 그는 우리 하느님께 하나하나 설명해 드려야 하니 그렇게 말하면 겁을 낼 거예요. 하느님 허락 없이는 뽑을 수 없거든요. 불현듯 실내에 으스스한 바람이 불어왔고 눈먼 어머니는 사신이 도착했음을 알수 있었다. 어떻게 여길 찾아왔소? 사신이 물었다. 어떻게 나보다 앞서온 거요? 전 어머니입니다. 그녀가 말했다. 그러자 사신이 시든 꽃을 향해 기다란 손을 뻗었고, 어머니는 그가 꽃잎을 건드릴까 두려워 손을 오므려 그 주위를 감쌌다. 사신이 그녀의 손에 입김을 불었고, 그 숨결은 가장 차가운 바람보다도 더 싸늘했다. 그녀의 손은 힘없이 떨어졌다. 당신은 내게 아무런 힘을 쓸수 없소. 사신이 어머니에게 말했다. 하지만 하느님에겐 힘이 있어요. 어머니가 말했다. 나는 하느님의 뜻을 실행할 뿐이요. 나는 하느님의 정원사요. 하느님의 꽃과 나무를 뽑아 미지의 땅인 큰 낙원에 옮겨 심는 것이요. 하지만 그들이 거기서 어떻게 지내는지 어떤 삶을 사는지는 말해줄 수 없소. 내 아이를 돌려주세요. 어머니는 울며 애원했다. 그녀는 불쑥 아름다운 꽃두 송이를 하나씩 손에 움켜쥐고 사신을 향해 외쳤다. 전 당신의 꽃들을 뿌리째 뽑아 버릴 만큼 간절해요. 거기서 손 떼시오. 사신이 말했다. 당신이 얼마나 비참한지 이야기하면서 다른 어머니를 똑같이 비참하게 만들 셈이요. 다른 어머니라고요? 그녀는 이렇게 말하고 꽃에서 손을 뗐다. 눈을 돌려주겠소. 너무 밝게 빛나고 있어서 호수에서 건져 왔소. 그게 당신 것인지는 몰랐소. 전보다도 더 맑아졌소. 이걸 가져가 저기 깊은 우물을 내려다보시오. 당신이 뽑으려던 꽃들의 이름을 알려줄 테니, 그들의 미래를 볼수 있을 것이오. 당신이 회방 놓고 파괴하려던 아이들의 삶을 말이오. 어머니는 우물 속을 들여다보았고, 그 생명이 세상을 위한 축복으로 변하며, 주위의 기쁨과 행복을 퍼뜨리는 광경은 순전한 즐거움을 주었다. 그 다음 다른 삶을 보니 슬픔과 비탄, 두려움과 고통밖에 보이지 않았다. 모두가 신의 뜻이요. 사신이 말했다. 누가 비참해질 운명이고 누가 축복받을 운명이죠? 어머니가 물었다. 말해줄 수 없어. 사신이 대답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말할 수 있어. 꽃두 송이 중 하나는 당신의 아이요. 당신 아이의 운명, 당신 아이의 미래를 본 것이요. 오늘 여기까지 낭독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동화와 더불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